어, 지금 어, 헬스를 마치고 샤워를 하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지금 산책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주인공은 열심히 따라오는 개가 아니라 열심히 안 켜가는 이 삐삐입니다. 삐삐야, 인사해야지. 음, 어, 어리, 어리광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정치 오십 장에 벚꽃의 풍경이야 이게. 여기 내꺼. 이 바닥은, 야, 벚꽃 봐라. 벚꽃 잎 다 떨어졌다 이제. 벚꽃 잎이 다 떨어져서 이제. 안녕하세요, 삐삐예요. 그래. 안녕하세요, 삐삐예요. 오늘도 아빠한테 안겨서 가고 있어요. 애기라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빨리 뒤로 뛰기 시작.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잘했어. 다시 한번 돌고 뒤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잘했어요. 옆으로, 옆으로 뛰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앉아, 이제 앉아, 앉아. 야, 앉아 해야지. 그렇지.